네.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저희가 세 명의 나이의 합이 100이 넘죠? 훨씬 넘네.
아.
<laughs> 훨씬 넘네, 훨씬 넘네.
<laughs> 오랜 오랜 세월을 살아왔네요.
그렇죠. 평균 나이도 거의 한 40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신조어들을 너무 몰라요.
음.
<laughs> 젊은 친구들과 대화도 조금 어렵고, 예.
그리고 사실 저희가 쓰는 단어들이 워낙에 표준어와 이제 법률 용어를 많이 쓰다 보니까 신조어를 쓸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쓸 수가 없어.
예, 뭐 점취 정도는 있겠네요.
아, 뭐야?
<laughs> 뭐 그런 거 정도?
<laughs> 그런 거.
혹은 <laughs> 혹은 그 학교
시드칙?
창피해.
다닐 때 시험 볼 때 그 두 문자 외웠던 거 뭐 이런 정도?
아, 뭐야? 아무튼 우리가 너무 모른다.
음,
뭔가 전 사실 뭐 유튜브나 이런 SNS 잘 안 하다 보니까 TV를 보다가도 잘 모르는 용어들이 나올 때가 많거든요.
음, 많죠, 많죠.
요즘 쓰는 용어들을 잘 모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트렌디하지 못하다 이게 문제입니다 지금.
그렇죠. 그래서 좀 더 트렌디해지기 위해 요즘 그 세대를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 신조어를 한번 알아보자.
네, 네, 한 5개만 한번 해볼까요?
네, 뭐 그래도 되는데요.
예, 그것마저도 어려울 것 같아서 너무 많이 하면.
사실 <laughs> 우선 그걸 제가 모르기 때문에 저희 사무실에서 가장 이제 젊으신 김대리님께서 준비를 해주셨어요.
음, 음, 음. 오, 감사합니다.
2023 신조어입니다. 저희가 한번 보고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예, 음,
첫 번째.
네.
<gasps> 나 진짜 모르겠다.
중꺾마?
어떡하지?
이거는 요즘 유명해진 거잖아.
그래? 내가 볼 때는 오빠가 제일 잘 알아.
축구 때문에.
아, 유튜브를 많이 보시니까. 그러면 아시면 말씀하지 마시고 전 이제 모르겠어요.
뭐 이건 알아.
아, 그래? 축구 관련이라는 거네?
축구 관련이
축구 때문에 유명해졌어. 축구로부터 출발한 건 아닌데.
최근 뭐 월드컵 경기와 관련해서?
응.
중간에 꺾고 마셔.
<laughs> 괜찮아.
나는 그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축구를 보다가 보다가 하는 말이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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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벤트?
아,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어,
아,
그거야.
나는 절대 생각 못했겠다.
아, 와.
원래 롤 경기 때문에 거기서 인터뷰 과정에서 기자가 그 기사를 쓸 때 기사 제목으로 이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는
음, 얼마 전에 우승했죠? 페이커랑 붙어가지고 그때 유명했죠 한번.
써서 마치 그 롤 플레이어가 이 말을 한 것처럼 이제 사람들한테 알려졌고 이게 유명해지니까 축구 무슨 뭐 응원 플랜카드 그런 데 사용이
아.
음, 음,
되면서 이제 더 유명해졌던 거예요.
아. 그럼 그 전에 어떤 기자가 먼저 쓴 말인 거네요?
이건
그렇죠. 사실은 기자가 쓴 말인데 그
음,
아.
선수가 쓴 말로 많이 알려져.
대리님 너무 자세히, 아, 유래까지 써주셨어.
아 진짜 그게 써있네 진짜. 그 내용이 있네.
아, 그러네. 프로게이머 김형규 선수였어요.
<laughs>
아, 몰라 나는.
김형규 선수가 오늘 경기는 졌지만 아, 맞춘 내가 신기하다.
음, 아,
자, 다음. 이건 알아요?
억텐?
이것도 쉬운 건데?
굉장히 트렌디하시네.
<laughs> 문 변호사님 다 알아. 억텐?
아니 내가 아는 게 맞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내가 알고 있는 게 맞다면은 이것도
모르겠는데? 문 변호사님 아는 걸 토대로 그럼 힌트를 줘봐요.
그러니까 딱 이런 거지. 이런 거 이거 촬영할 때 자꾸 즐겁게 찍자고 네가 얘기하는 거.
억지 텐션.
그렇지.
오, 나는 뭐라고 하려냐면 억 하고 하니 텐션이 올라왔다 이렇게.
아, 뭐야? 어?
어, 아니네?
<laughs> 아니야?
아니 뒤에 설명이 글자가 다른데?
그러게?
아, 근데 어쨌든 억지.
대리님.
억지 텐션.
아, 자, 세 번째. 분조카?
형, 전 대부분 몰라요. <laughs> 나는 아예 모르겠어.
너 아예 몰라, 나도.
어,
분위기 좋으니까 카드 내놔.
분위기 좋으니까가 맞을 것 같아.
나도 분위기 좋으니까가 생각났고 뒤에 칼을 모르겠는데.
분위기 좋으니까.
카메라 찍자.
에?
카드 써.
분위기 좋은.
카페.
오!
오!
맞을 것 같아.
그렇다. 분위기 좋은 카페.
우와! 정말?
어.
맞아!
<laughs>
와! 우와!
내가 잘하네.
우와! 잘하네. 야, 예를 들어 부종카 갈래?
아, 아니 근데 내가 실제로 그 얼마 전에 그 뭐 영화관인가 갔는데 20대 초반 애들이 진짜 모르는 말 많이 쓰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면 우리는 못 알아들었겠지. 자기들끼리 야, 우리 이거 끝나고 분조카 가자.
그니까.
자, 그 다음 문제요.
이것도 모르겠다.
내 또 출?
내또출.
내가 또 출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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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일은 또 출연.
내일은 또 출석?
내일 또 출석?
내일 또 출석?
오, 내일 또 출석. 어디 가서 좋아가지고 이걸 아는 사람은 우리 되게 바보 같아 보이겠다.
어. 그래? 내일 또 출석. 내일 또 출석.
내일 또 출근.
아, 그러겠네.
아! 어!
아, 내 또 출이야.
오!
맞아.
진짜?
내일 또 출근이야.
<laughs> 아,
<laughs>
아, 직장인들이 자주 사용하는 신조어래.
그러네. 어.
아.
그러네. 출석보단 출근이 더.
아, 그렇지. 왜 우리는 학교에 머물러 있는 거야? 우리는.
우리는 아직 출근이란 개념이 우리 진짜 없으니까 사실.
그러니까, 아, 그렇죠. 최 변호사 오늘 몇 시에 출근했어요?
저기 9시 15분이요.
일찍 왔네.
네.
<laughs> 이거 봤는데 나?
그 잡채?
그 잡채? 이거 봤는데.
나 봤는데? 막 방송에서 나오는 거 본 거 같은데?
뭐 그들이 잡은 채 뭐 같은 거?
아니. 엉망이다 이런 건가? <laughs>
아니 아니야. 좀 좋을 때 쓰는 표현으로 순간 생각나는데. 어이, <laughs> 분명히 봤는데 생각이 안 난다. 되게 되게 뭔가 칭찬해주고 싶은 무언가에 대해서 썼던 표현 같은데? 아닌가?
그 자체를 이렇게 표현하는 나 이거 어떤 유튜버가 쓰는 거 봤는데?
응? 맞아. 그런 거 그럴 거야.
그러니까 뭐
너는 뭐 예를 들면 하느님 그 잡채 이렇게 쓰는 거
아, 그래?
그러니까
그래?
이런 거 이렇게 쓰는 거 같은데?
그 자체라는 것을 그 잡채라고.
어. 맞아, 그런 거 같은데?
아, 그래?
맞네.
아, 맞아.
그 자체의 다른 표현이다.
본 적 있어. 본 적 있어.
음식 잡채가 아니다.
음, 본 적 있어.
그치? 나도 처음엔 음식 잡채 생각해가지고.
맞아.
그러니까 뭐 좋은 거에 썼던 거는 같은데.
아, 행복 그 잡채. 여기 김대리님 써놨어. 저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그러면 아, 행복 그 고추 잡채라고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건가?
네, 네.
<laughs> 고추까지 들어갔으면 매워.
매워, 매워 좀.
다음 문제. 슬세권? 스세권 아니야.
어, 아니네.
스세권이 아니고 슬세권인데?
슬세권?
슬이 뭐지?
슬이 뭐냐, 그러면?
슬.
슬은 원래 무릎 관절 얘기하는데.
슬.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런 것만 생각나는데?
또 시작할 만한 게 없는데.
슬.
아!
응.
이 슬리퍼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 뭐 이런 거 아닌가?
아, 아,
아닌가?
슬리퍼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되게 가까운 거리를 말하는 건가?
편의점이 슬세권이다. 뭐 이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 뭐 어디 어떤 좋은
아, 편의점이 슬세권 안에 있다 뭐 이런 식의
뭐,
거예요.
가까운 거리에 있다라는 의미인 거네요.
어.
음, 맞는 것 같은데?
어, 맞다, 맞다, 맞다.
우와, 어,
슬리퍼를 신고 나갈 수 있는 범위. 오, 오, 그런가 보다.
슬세권이 어디까지냐 이렇게 쓴가 보다. 아,
아, 다음 문제.
전매추?
전매추.
전매추. 김대리님, 이거 예문 없어요, 예문?
예문.
전매추를 넣은 예문.
하루 세 번 저희가 얘기할 수 있는 말이에요.
밥과 관련된 건가?
마지막 자만 뭐 힌트를 드릴까요?
한 글자만 알아도 맞추기가 엄청 쉬워질걸?
맞아요. 근데 마지막은 추천이에요.
점심 메뉴 추천.
점심 메뉴 추천!
아하.
아, 좀만 했으면 알았겠다 이거.
그래? 몰랐을 것 같아.
어,
오늘 전매추 해줘. 저매추 응용도 가능하대. 전혀 몰라.
스불젠 들어봤는데?
스불제다. 처음 봐.
스불제?
스. 스스로. 스타벅스?
아, 스스로 하니까 아, 생각났다.
오! 스스로가 맞아?
어, 이 노래 가사, 노래 가사.
내가 알만한 노래예요?
알만한 노래, 우리 세대의 노래야.
아, 우리 세대 노래라고?
스스로,
앞에서 톤을 그렇게 잡아버리면 <laughs> 뒤로 다 꼬인다. <laughs> 톤을 그렇게 잡으면.
이제 그렇게만 생각나지.
어.
<laughs> 그럼 톤을 잡아주세요.
어? 아, 톤? 톤? 스스로 이거야.
<laughs> 그게 뭐야? 박자가 그래요?
어. 들으면 바로 알 거야.
스스로 풀로만
가수가 누구야?
재워주세요.
그게 뭐야? 가수가 누구야? 가수가.
가수 알면 이것도 쉬워질걸?
맞춰요?
해보죠.
넥스트.
나 모르는데요?
넥스트도 몰라. 어.
아, 그래.
넥스트가 그리고 우리 세대는 아니에요.
아니야, 매니아층이 있는 거야 그냥.
아, 그런 건가?
어.
애니메이션 주제곡으로 썼다. 이 노래.
애니메이션 제목은 뭔데요?
라젠카.
아, 몰라, 몰라, 모르겠어.
라젠카 몰라. 자, 노래를 불러주세요.
스스로 불러온 재앙.
어.
들어도 몰라요.
아, 그래?
첫 소절이야 딱.
어.
나 이 노래 모르는데?
이거는 몰라 나도.
나도
아니 나
아, 이
이 노래
이
노래를 몰라.
모르는데?
노래 자체는 아는데 가사는 전혀 모르는.
난 이 노래도 몰라.
이건 아예 못 맞.
요즘 애들은 근데 이걸 또 어떻게 알지?
이런 커뮤니티에서 누가 이거를 이렇게 밈처럼 사용해가지고 유명해졌다고 나도 알고 있어.
어.
아, 그래서 출발이
보통 쓰는 애들조차 이게 어디서 어원인지도 모를 거야 아마 이런 거는. 아, 과음으로 다음날 괴로울 때 이런 거구나.
아, 어, 그치, 그치.
어.
늦잠으로 직장에 지각했을 때.
아, 완전 스불제지 뭐. 어.
어. 자, 마지막, 끝났다.
아, 끝났어? 아, 그래. 스불제가 가장 어려웠습니다.
어려웠네. 아, 재밌었습니다.